우와, 여기야! 아, 참, 그거 알아? 전설에 따르면 모아이 석상 중엔 눈에 보석이 박힌 것도 있대. 대단하지? 뭔가 이상한데? 기분이 싸한 게 불길해. 나! 조심해!
다들 물러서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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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들은 또 누구야? 어디 갔지?
이럴 수가, 말도 안 돼!
드디어 이렇게 만나는군. 난 시그마 그룹의 감독관이다. 이름은 범이고.
맙소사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 세이버투스!
어? 뭐야, 서로 아는 사이라고? 메탈리온이 왜 저기 있지?
내가 한 수 제대로 가르쳐주마!
안 돼! 그러지 마! 그래도 친구였어. 절대 잊지 마. 친구는 서로 돕는 거야. 세이버투스 엑스플레어!
어?